에이, 여기도 올라오고 있는데 벌통 안 보입니다. 보니까 저기 굴러 떨어져 있네요. 또 이거 짐승들한테 당했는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요 자리인데 당했네요. 이 산에 그러면 작년에 보자, 사각대박으로 옮겨놨는 거 하고 싹 전면, 싹 전면 전부 다 당했네요. 자, 이거 저번 겨울에 한대통 여기서 저걸로 꿀떡 옮겨놨는 건데, 그때 왔을 때 산짐승들이 이걸 다 파먹었더라고요. 파먹고 벌 조금 남아있는 거 아사 직전에 벌을 먹이장 한 장 올려주고 살지 말지 보려고 했는데 와보니까 또 건드렸어요. 이 무거운 돌을 제가 올려놨거든요. 어마어마하게 무거운데 밀어붙이고 이렇게 놨네.
아니, 야들이 어디로 올라왔단 말이고?
이리 이 사람 올라오기 힘들지 뭐 동물들이야 뭐 쉽게 올라 안 오겠나. 이래 놨다. 야, 이거 참. 야. 들어봐라. <laughs>
이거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거 어느 정도 무거운지.
무겁다니까 이거. <laughs> 야, 다 파먹었잖아. 예.
나 제일 위에 먹이장 올리는 게 이거.
벌이가 없잖아. 그럼 그때 벌이가 살았을 수도 있겠다. 그냥 시체가 없는데 살아갖고 어디 도망갔나 보다. 그게 다 죽어가는 거 있는데 살았다. 참, 야, 너무 부족하다. 이제 이건 치우고 한 대통 설치합니다. 아이고, 엔간하면 영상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,
이것도 왜 이래?
산에 종목을 놔뒀는 벌들 멀쩡한 게 없습니다.
이상 봐라.
아, 그래서 이것도 몰라. <laughs> 이것도 몰라 그냥.
난 니가 그런 줄 알았어.
<laughs> 야, 이거 겨울에 보자, 먹이장도 한 장 올려줬는데
내가 지가 깔끔한 끌어.
다 파먹었네.
다 파먹었다. 여기 오기 전에 다른 산에도 한 대통도 다 당했거든요. 남아 있는 게 없다. 산에 남아 돋는 거. 참, 이거는 뚜껑에 피스 안 박았구나. 싹 당했습니다. 저 멀리 또 지나 산에 또 한번 가야 되는데 하나 남았는데, 거기도 보자, 세 통 남겨놨나? 세 통, 그것도 아마 당했을 것 같아요.
이거 산에서 월동 날 수가 없네요. 이거 방법이 없다.
힘들다 이거.
아이고 진짜 힘들다. 야, 이거 봐라 이거. 어허다 어허 정말. 어허이. 에헤이. 한테통. 이것도 진짜 다 파드비네. 에헤이, 이거 아이 참. 대박.
대박도.
한 테통 이거를 대박으로 꿀 뜨고 아이고 옮겨놨는 건데 이것도 당했습니다. 참 산에 놔둘 게 아니다 진짜. 큰일 났다 이거. 아, 종봉이 이래 되면 하나도 없네 산에. 와, 이런. 안에 한번 보자 어떤. 에이. 다시 보수. 지금 보수.
왜 냈을까?
어?
저 구멍을.
저거 파먹으려고.
야. 오소리. 오소리.
오소리 앤 담비.
딱 그거네.
야, 요아 이거 한번 봐라.
우와.
이거 한번 봐봐라. 이거 봐라 이거. 이래놨다. 아이고야, 정말. 여기는 사람 키높이 정도, 만평노타리 키높이 정도 되거든요. 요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데.
아니 이게 이거 위에 달라붙어가 이걸 파먹단 말이야.
이게 안 넘어갔어.
와.
하다 안 넘어가니까.
오늘 위에 돌 이렇게 꼽아놨으니까 안 넘어갔지. 뭐 여기서
그리 파뿐네.
거기서 봐라. 이거 뭐 말도 안 되네. 요리 팠나? 이리 올라갔나?
요서 자세 잡고.
요.
요 올라타가.
이거를 진짜 판다.
참네. 말이 안 나온다, 말이 안 나와.
얼마나 배고팠으면.
아휴. 이런 한번 보자. 아이고, 싹 긁어먹었다.
내려 이거 일단.
이거 그래서 봐. 흙 남아있나? 이제 이거 보수 또 해야 될까 이거. 아이고야, 참 골치 아프다.
저기 기준아.
응?
저가 망이잖아. 어?
그래 망을.
망 그거 가져왔나? 망 그거 가져와가지고 하면 되겠다.
그래, 어. 아, 요, 망 여기 있다. 이거 찾아보면 있다.
그럼 이건 네가 해 그럼 내가 가져올게.
자, 이건 저번에 파먹었던 거. 이것도 보수하자.
전멸인데.
그래, 싹 뭐. 산에 벌 있는 거는 완전 싹 다 그냥 해치웠습니다. 완전 뭐 산 이거 놔두면 안 되겠다. 뭐.
아유, 참.
이거 여기서 저거는
더해. 빨리 봐라. 요거 보수하고, 요 보수 두 개 또. 야, 참 빡시네요. 좀 가지고 온 황토 흙으로 땜빵 했습니다. 여기도 이제 우리 망 있죠. 자, 저런 망으로 해서 땜빵을 잘 해놨습니다. 오늘 전부 다 이게 뭐 흙으로 다 합니다. 야따, 이거 뭐 땜빵 기가 막히게 해놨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요 망으로 해서 타카 싸서 흙도 발랐네.
발라줘야지. 친환경.
친환경이가 이거는.
친환경 공법.
예, 황토 흙도 이렇게 발라놨습니다. 멋지게 해놨습니다. 아, 그렇지. 야, 이제 잘한다. 많이 컸네. <laughs> 많이 컸어, 많이 컸어, 이제. 야, 이제 보람이 있다. 보람 있어. 앞으로 계속 정진할 수 있도록. <laughs> 야, 그건 무슨 공법?
됐.
공법 없나?
석축.
석축.
석축 쌓기.
됐어.
자,
비가 와도 괜찮아.
전부 다 이렇게 산에, 지난주에도 그렇고 산에 가는 데마다 전부 다 파먹었습니다. 일단 이렇게 땜빵하고 또 요 산에서 물러납니다. 아이고, 저 잘하고 있네.
엄마 계속 앉아 놀았는데요.
그래. 여기도 불이 났는 데거든요. 불난 자리인데, 불나기 전에 봄에 왔을 때 한태통 하나, 사각 대박 하나, 여기도 담비 오소리한테 당해갖고 두 통 박살났습니다. 아이고, 여기도 불 탔어요. 이렇게 불이 탔습니다. 자, 아헤이, 이거 벌통 어디 갔노? 어쩌? 야, 빨리 와봐라. 오, 벌통 어디 갔지?
여기 한테통 있는데, 한테통, 야, 벌통 어디 갔노 이거? 불 탔으면 재라도 있을 텐데 재도 없네. <laughs> 그럼 누구 갖고 갔나? 야, 여기 한대통이 없어졌어요. 어? 아니, 바람 아무리 불어도. 야, 이거, 어? 뭐야? 어? 에이, 누가 가갔다 이거. 누가 갖고 갔어. 여기 한대통 하나 있었고,
이거 불 보면서 이게 지금 있는 거 아이가?
대박 이식 했는 거, 대박통 여기 있었는데, 야, 대박도 없어졌다.
아니지. 불나고 나서 가지고 올라왔었잖아.
아, 안 왔어 여기는.
불나고 나서.
어, 안 와봤어. 한대통 뚜껑은 있거든. 이거는, 야, 누가 갖고 갔네. 뭐 이런 경우가 있노? <laughs> 자, 오늘 바람 끝내줍니다. 아따. 자, 요 밑에 청길랑 낭떨어집니다. 여기가 청길랑 떨어지. 예. 이쪽으로 산불이 다 지나갔어요. 저기 저쪽 저기 산불 저쪽에서 바람 타서 이 바람 타고 동으로 쭉 이리 갔어요. 여기 가서 보이나? 아우, 저쪽 가서 볼게요. 잘 안 보이네.
이거 되는 거 아니야. 이거는
이렇게 해서 저쪽으로 바람 타고 쭉쭉 산불이 지나갔습니다.
예.
화면상에는 자세하게 보이진 않는데요.
많이 나가고 그래야 잘했잖아.
아이고, 정말 큰 불이었습니다.
맞아, 맞아.